운동을 막 시작한 많은 분들께서 아침, 저녁 언제 근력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건지 궁금해합니다. 스포츠 과학 분야의 수많은 연구 결과조차 여전히 이 문제에 대해 논쟁을 이어가고 있으며 아침, 저녁 거의 비슷한 비율의 연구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아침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게 체중 감소에 유리하고 저녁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일상생활을 하며 근육들이 많이 릴렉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상 방지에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 개인마다 운동하기에 가장 효율적인 시간을 알기 위해서는 더 중요한 요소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헬스라고 부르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수행하는 데 있어 가장 효율적인 시간대를 찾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일정한 시간입니다. 아침마다 하는 게 좋다, 저녁에 하는 게 좋다 처럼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가장 좋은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개개인의 가장 적합한 일정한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가령 아침 시간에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것에 적응을 하고 나면 신체 리듬은 그 시간에 맞춰지기 때문에 아침에 좋은 컨디션을 만들 수 있고 운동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고 피로감이 크게 느껴지는 경우라면 운동하는 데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꾸준히 운동을 하셔서 여러분의 컨디션이 저녁 시간에 최적이 되도록 세팅하시면 됩니다. 수면에 관해서는 Appalachian State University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저녁에 운동을 하는 사람들보다 이른 시간에 잠자리에 들었고 보다 많은 성장 호르몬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저녁에 운동하는 사람들은 운동으로 인해 체온이 상승하게 되었고 이는 잠자리에 들었을 때 숙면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또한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의 웨이트 트레이닝이 오히려 숙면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 2주 정도의 일정한 기간 동안 아침과 저녁의 웨이트 트레이닝을 번갈아 해보고 본인의 생활 패턴과 신체 리듬을 고려하여 가장 최적의 시간대를 찾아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호르몬에 관해서는 우리의 몸은 아침 시간대에 에너지와 근육의 증가를 촉진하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급증합니다. 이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데 있어 분명 좋은 작용을 하지만 근육 합성을 방해하는 호르몬인 코티졸 또한 최대 75% 수준까지 분비됩니다. 하지만 저녁 시간대로 갈수록 코티졸 수치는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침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을 때 집중이 힘들고 근육의 펌핑감 또한 떨어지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비교적 코티졸의 영향을 크게 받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저녁 시간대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나은 선택이며 반대로 아침 시간대에 많은 양의 코티졸이 분비되지 않는 경우는 아침 시간대에 운동을 수행하여 많은 양의 테스토스테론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더 락으로 알려진 드웨인 존슨은 새벽 4시 반에 운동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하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우사인 볼트는 저녁 시간대에 웨이트 트레이닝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우사인 볼트의 달리기 기록 또한 비교적 저녁 시간대에 좋은 기록을 냈다고 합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아침 시간대의 운동은 지방 연소에 유리하며 저녁 시간대의 운동은 근육의 릴렉스로 인해 부상 방지에 유리하고 퇴근 후 무산소성 운동 능력은 7% 증가합니다. 호르몬은 아침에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많아 근력 운동에 도움을 주며 신진대사를 높이는 데 유리합니다. 하지만 아침은 코티졸이 많이 분비되는 시간이기도 하며 코티졸은 저녁에 정상화되기에 저녁 근력 운동 시에는 코티졸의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아침 시간대 운동하는 사람들은 비교적 이른 시간에 잠이 들 수 있었고 저녁 시간대에 운동하는 사람들은 비교적 숙면할 확률이 높았습니다. 이렇듯 아침과 저녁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이 맞는 분도 있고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이 노래와 같이 밤 시간대의 활동성이 극대화되는 분도 있기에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일정한 기간 동안 아침과 저녁에 번갈아 운동을 해보시고 본인에 맞는 최적의 운동 시간대를 찾으셔서 부상 없이 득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운동 꿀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